자, 2차 방정식의 대수적인 해법과 기하적인 해법을 배울 텐데 전제 조건은 여러분들이 2차 함수를 그릴 수 있다 라는 조건 아래 이거를 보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러면 무슨 말을 하고 싶냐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잖아. 다음에 근을 구하라고 했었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대수적인 관점은 얘를 그냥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어떻게? 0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서 보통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계산으로 대수적인 관점으로 근을 구하라 라고 했었을 때 3이랑 마이너스 1이에요 라고 대답을 했었으면 사실 고등학교에서는 이것보다는 기하적인 관점으로 해석하는 게 짬짬이 참 많이 나오죠. 그래서 기하적인 관점은 뭐냐고 하면 는을 중심으로 y는을 붙일 거야. 왜? 기하, 즉 그래프로 뭔가를 해석하고 싶어서 는을 중심으로 양변에 y를 그려서 좌표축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다는 거지. 그러면 이놈의 그림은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알겠지만 이렇게 생기게 돼요. 괜찮아요? 이차함수고 양수니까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 y는 0 그림은요, 알겠지만 y에 0 지나면서 가로로 이렇게 쭉 그리게 생겨요. 괜찮아? 그러면 기하적인 해석은 뭐냐고 하면 이 그림과 이 그림, 이 같아지는 지점을 찾으세요인데 그 부분이 그림을 봤더니 여기랑 여기 맞아요? 오케이? 이 부분을 막상 구했더니 그게 마이너스 1이랑 3이었습니다. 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캐칭해야 되는 거는 너랑 너랑의 만나는 이 교점, 이 교점이 실근을 의미합니다. 까지 알고 있으셔야 돼요. 괜찮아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응용을 해볼게요. 자, 부등호 방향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질문이 이거예요. 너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는일 때는 x의 값을 구하는 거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너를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해라고 하면 보통 아이들이 외워서 풀 때는 보통 이렇게 풀어요. 외워서 풀 때는 보통 뭐 이렇게 풀거든요. 근데 실질적인 의미는 뭐다? 해석은 이렇게 그림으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라는 그림과 너라는 그림이 있는데 파란색 그림이 빨간색 그림보다 더 위에 있는 부분, 더 큰 부분을 찾으세요가 질문인 거지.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잘 봤더니 빨간색 그림보다 죄송합니다. 자, 빨간색 그림보다 파란색 그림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찾아라 했더니 마이너스 1을 x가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더 위에 있지. 괜찮아요? 어디까지? 3까지. 3을 넘어가면 이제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질문이 뭐라고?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찾으라고 하면 어떻게? X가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입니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해줄 수 있지. 여기까지 우리가 대수와 기하적으로 함수를 바라보는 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